요즘 날씨가 무척 더운데 여러분은 무엇을 하며 방학을 보내시나요? 더위도 잊은 채 독서삼매경에 빠져있는 학생들이 있다고 합니다. 학부모와 함께 퀴즈도 풀고 즐겁게 독서 논술에 다가갈 수 있었던 강서중학생 독서 논술 한마당에 명덕외국어 고등학교 이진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목운중학교에서 열리고 있는 강서 중학생 독서 토론 논술 한마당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가 함께 어우러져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독서 토론 논술에 대해서 우리 부모님들께 뭘 전할까? 그렇다고 어떻게
이 경시대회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었으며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번에 강서 독서 토론 논술 아카데미에 학교 대표로 들어가게 돼서 그 대회 행사가 있다 그래서 참여하게 됐고, 이거 하면서 어려운 점도 있고 또 헷갈리기도 했는데 다 쓰니까 되게 뿌듯하고 재미있었어요.
학교에서 토론대회 나갔다가 선생님의 추천으로 나오게 되었고요. 여기 와서 글 쓰는 것도 많이 배우고 또 다른 좋은 것도 많이 배워서 좋아요.
부모님들께서 이제 가정에서 이 자녀들과 어떤 식으로 독서나 토론이나 논술을 즐길 수 있는가, 그러니까 자녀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잠시 후 이곳에서는 학부모와 함께하는 강서 중학생 독서 퀴즈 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학생 80명과 학부모 80명이 함께 참가하며 세 권의 책을 바탕으로 퀴즈 대회가 진행됩니다.
왕국, 상도, 연속극도 했어요. 자, 작가와 제목을 쓰는 건데 둘 중에 하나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답.
이번 대회를 마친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금 대상 받은 게 아직도 너무 좋고요. 진짜 좋은 거 배우는 거 많이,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독서 아카데미에 선생님들, 강사진들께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주셔서 되게 재밌었다고, 예, 저희 딸은 되게 재밌었다고 했습니다. 예.
이번 행사를 통해 어떠한 독서 논술 교육이 이루어졌으면 하나요?
어머님들도 많이 오셨는데 기본적으로 독서가 생활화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책을 충실하게 읽지 않은 학생들이 꽤 있는 것 같아서 책을 좀 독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책을 충실하게 읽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는 독서와 논술 교육에 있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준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함께 참여했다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동안 멀게만 생각해왔던 논술에 대해 한 걸음 다가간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자주 열려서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울학생방송기자단 명덕외고 취재팀의 이진이었습니다.